오케이.
아! 씨, 나 이거 한 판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네.
나 집에 손님 찾아온다는데?
아!
아, 아니, 그, 그분 말고. 아,
아, 권총 안 붙었다.
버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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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닝. 가다님 오늘 랭크전 할 땐 반샷 덜 떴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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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완전 많이 떴어요. 네.
<laughs>
어, 반- 오늘, 오늘, 오늘도 똑같아요.
요새 문제 있으시네.
아, 오케이, 오케이. 한결 같으시네요. 아, 뭐야. 지에스알만 조져. 왼벽, 왼벽, 왼벽. <laughs> 진짜 인성 하나는 대단하세요.
아, 존나 웃기네.
음.
슛업.
수답.
뭐야. 아니, 씨.
그래서 롱폭 가면 일 킬.
정면을 열어야겠구나.
클리어한.
역. 수답, 수답.
셀프.
수답, 수답.
에너미 스파릿.
실각 둘.
발음이 살짝 구리시네.
아이고.
포잉.
왼벽, 왼벽 둘. 나이스 폭.
분명 다운.
왼벽 하나 더.
아! 근데요.
왼벽에 실각 둘. 딱 정면.
오케이, 옵션 오픈.
스나 오고 있어요.
안 기모래!
아, 나 중간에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존나 금방 온다는데?
쇼, 쇼스나, 쇼스나. 쇼, 인스나.
오케이, 그럼 빨리 끝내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 방금 반샷 맞은 거예요? 음.
일단 그래야 함. <laughs> 아, 이러면 게임 망가지는데?
<laughs>
한두 번만 가지나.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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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짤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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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폭. 제이지 반피.
아.
제이지 반피.
폴림퍼 기다려라.
나이스.
아이고, 정면, 뭐야.
얘 짜빵. 짜빵이랑 그, 나 혼자 남았을 때 있는 곳.
<laughs> 맞다.
바로 앞에.
길어.
아, 아, 뭐야.
아이고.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너, 너 맞았나봐.
뭐야? 뭐 하세요, 님들?
쟤 왜?
아, 굴림폭 길, 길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뭐야, 방금.
길었는데, 꺾였어.
<laughs>
너 맞아가지고.
아니, 그러고 쟤는 왜, 쟤는 왜 나가?
그니까!
<laughs>
필이어서 나갔나?
샤샤 반. 정면 클? 기억자. 기억자 필?
쏴폭, 쏴폭, 쏴폭.
어, 왼벽, 왼벽.
샤포, 샤포!
왼벽에서 한 박.
집 한번만 가고 올게요. 가라! 왼벽이랑 삼박.
라플 다운.
나이스. 얘 둘 다 반.
삼빠.
오케이, 오케이.
반 이야. 나이스. 얘 피 오십.
제가,
나이스.
나이스.
잘해, 잘해!
오해 맛집이라고! 달린다요?
<laughs> 오.
음, 제가 좀 직업이 많아요.
약간.
민지, 민지 돌고래 번역가 아님?
제가 잘할 수 있는 동물이 되게 많거든요. 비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어우, 나 필.
헷. 헷. 쇼딘포.
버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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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닝.
나 피 십이 됨.
아, 러브샷. 뭐야, 버닝 안 걸림?
이거 단 일라도 안 준다.
아.
쳐다.
쇼답, 쇼답에 홀라플.
아니, 저 슛 세 명이라서.
쳐다.
집 한번만 까고 올게요.
쳐다.
아, 레이저 까는데? 라플이?
쇼답! 아, 나 예샷 맞았어, 씨발.
왼벽. 아! 알씨 뺐다, 됐다.
쳐다.
하나 다운.
까비, 까비.
네.
아, 아르씨피네.
이거 아직 다 정면이었어요?
쇼딘 둘. 하나 더. 롱길 패스, 패스 조심.
슈답 하나 있어요.
시간 이십 초.
이십 초?
스탑.
슈답스나.
셧다운. 나이스.
나이스!
오, 아주 잘해.
잘한다.
<laughs>
국밥님 친구분. 잘한다이.
그럼.
감사합니다.
고랑, 고랑!
이 새끼 스카우트각, 용주각 잡는다.
원래, 원래 끼리끼리 논다고.
아, 국밥님 일 등이네요?
<laughs> 그럼, 그럼.
아니, 클랜 랭킹.
그럼, 그럼.
<laughs>
어디서 많이 듣던 그런 거러는데?
저거 근데 조만간 뺏길 것 같은데. 용포.
용폭.
아, 전진, 전진, 후방 전진!
잠깐만.
어,
쇼딘 있는데?
용폭.
전인.
컴퓨터, 손바닥.
쇼바닥 왼쪽. 필.
사왔다.
용폭, 슈다폭, 슈다폭, 슈다폭.
또 하나요, 하나요.
쇼바닥 왼쪽 필.
왼쪽, 왼쪽, 왼쪽.
어, 뭐야, 쓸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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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도, 설컨 사이, 설컨 사이.
라스트예요. 설대, 설대 인.
설대위, 설대.
<laughs>
무빙?
<laughs> 아니다, 나.
<laughs>
끝이야?
지려버렸다. 너무 깔끔하다.
나 갔다가 이따 올 수 있으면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여기까지 해볼게요, 그럼.
<laughs>
빠른 손절 당해버렸고. <laughs>
<laughs> 네, 다음에 봬요.
이따 올 수 있으면 올게요.
그럼 이제 재밌게 해요.
국밥님, 안 올 거잖아요.
네? 아, 모르겠어요. 손님이 일찍 가면 올게요.
알겠어요.
네.
그냥 나 간다.
어.
응.
또 셋이네.
되게 짧고 굵었다.
<laughs> 왜 자꾸 버려지는 기분 드는 거예요?
아니, 이제, 이- 이제 둘임.
어? 뭔 소리야?